우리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듯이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로 그렇게 역사해야 되고 그렇게 완전히 변화돼야 돼요. 여러분, 감사가 여러분 안에 놀라운 역사로 만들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로 막 고백이 되고 이 감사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에 기적을 일으키는 그러한 놀라운 그런 일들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감사의 이 놀라운 기적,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경험하게 될 때 앞으로 여러분들의 감사는 더 풍성해질 것이고 또 순간순간 또 상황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언제 일어나느냐? 자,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은 언제 일어나요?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믿을 때 일어나죠. 그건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자, 마가복음 9장 23절. 자, 마가복음 9장 23절. 자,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질 때 능치 못할 것이 없다. 못할 것이 없다. 믿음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역사. 그런데 우리가 이건 잘 알고 있죠. 믿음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 그러나 잘 모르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감사하는 사람들을 통해 일하신다. 감사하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신다. 이 사실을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 따로 감사 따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내 삶에 어떤 위기가 있고 문제가 있어. 그럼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주셔서 이거 이기게 해주세요. 이제 믿음을 놓고는 기도하는데 과연 우리가 감사에 대해서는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믿음 생활을 우리가 하고 있느냐. 근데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은 언제 또 역사하시느냐? 감사할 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감사. 그러면 믿음과 감사는 어떤 관계에 있느냐? 믿음과 감사는 사실은 각각 개별적으로 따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사는 언제 나오느냐? 감사는 믿음이 있을 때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감사는 어쩔 수 없이 하는 게 감사가 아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하면서 그냥 포기하는 어떤 자기 포기의 그런 개념을 가지고 또 체념하면서 그냥 이 정도면 됐지, 그냥 체념하는 그 수준에서 만족의 감사. 여러분, 우리의 감사는 그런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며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감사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는 믿음과 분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감사는 믿음과 분리할 수가 없어요. 믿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따라합시다. 감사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다. 어떤 사람이 감사하느냐? 믿음을 가진 사람이 감사할 수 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이 감사할 수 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이것이 감사로 표현되고 고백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일으키시느냐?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거예요. 성경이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건 뭐냐? 그거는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는 사람을 기뻐하실 뿐 아니라 감사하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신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학생이든지 직장이든지 사업장을 운영하든지 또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감사할 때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위기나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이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이 성경 번역에 따라 다르지만은 감사하는 단어가 180번 이상 등장을 해요. 감사. 그런데 감사를 통한 찬송과 경배, 제사, 예배로 말하면 이거는 그 숫자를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능력, 그것에 대한 감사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시편 136편의 말씀을 제가 오늘 예배를 시작하면서 조용한 기도할 적에 제가 말씀을 봉독을 했는데, 그 말씀의 내용들이 보면은 구절 구절마다 뭐가 고백되냐면 감사가 고백되는 거예요. 감사. 감사하라. 2절도 감사하라. 3절도 감사하라. 5절도 감사하라. 8절도 감사하라. 계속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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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첫 절부터 끝절까지 감사. 성경에서 여러분 크게 쓰임받은 인물 가운데 다윗이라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의 시를 보면 어때요? 다 감사와 찬양이에요. 감사, 찬양. 시련이 있고 고난이 많았어요. 그러나 감사와 찬양으로 그 모든 것을 이기고 극복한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을 통해 오늘도 역사하신다. 성경에 이 가장 많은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죠. 13권의 성경을, 신약 성경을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인생을 여러분들 쭉 한번 살펴보세요. 사도행전을 읽던 그 이후에 사도 바울이 기록한 성경들을 보세요. 사도 바울의 사역은 기적으로 가득 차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로 가득 차 있어요. 하나님의 인도로 가득 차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 인물들 가운데 사도 바울의 서신들을 쭉 살펴보면 사도 바울은 항상 감사와 찬송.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너희들에게도 감사하고 모든 것에 감사해요. 감사, 감사. 여러분, 감사할 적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감사하지 않고 불평하고 원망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겠어요? 사탄 마귀가 역사하겠어요? 사탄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불평과 원망에는 사탄 마귀의 역사가 있고 귀신이 거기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악한 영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일하시고 오늘도 함께 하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기 전에 항상 하신 것이 있죠. 그게 뭡니까? 감사예요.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그 특징을 뽑으라면은 뭐가 있느냐? 하나님 앞에 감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감사. 우리가 누굴 믿어요? 예수 믿잖아요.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 됐잖아요. 우리가 누구 제자입니까? 예수님의 제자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예수님이 하신 대로 기도하고 예수님이 하신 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이 하신 대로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위기나 어떤 어려움이 있을 적에 뭐 해야 되냐? 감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지난 주일에도 살펴봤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실 적에 예수님이 먹이시기 전에 뭐부터 하셨어요? 감사부터 하셨어요. 여러분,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뭐가 있었다? 감사가 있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기적에만 초점을 맞춰요. 많은 사람들은 놀라운 일에만 초점을 맞춰요. 그런데 여러분 잘 살펴보세요. 예수님은 놀라운 일에 많은 사람들의 초점을 맞추신 것이 아니라 어디에 초점을 맞추시냐? 감사에 초점을 맞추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은 단순히 많은 사람을 모아놓는 것, 그것이 사역의 목적이 아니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에는 뭐가 있었다? 감사가 있었다. 여러분들의 삶에 뭐가 있어야 되냐? 감사가 있어야 돼요. 왜 아멘을 안 해요? 감사가 있어야 돼요. 직장 생활할 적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면 거기에 뭐가 있어야 된다? 감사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감사가 있어야 된다. 학교 생활에 축복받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감사가 있어야 돼요. 감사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려고 해도 뭐가 있어야 된다? 감사가 있어야 된다. 감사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감사하는 자에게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감사하는 자에게 만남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감사하는 자에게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아멘을 작게 해요, 오늘. 자, 이게 아멘 훈련을 안 해서 그래요, 요새도. 이게 날이 더우니까 다들 그냥, 자, 오른손 주먹 한번 딱 불끈 쳐보세요. 자, 아멘 세 번 합시다. 시작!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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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말씀을 감사로 받는 게 아멘이에요. 감사로 받는 게 아멘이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아멘! 감사합니다. 그래서 받아야지.
목사님은 목사님대로 말씀하시고 성경은 성경대로 얘기하고 예수님은 감사했으면 그건 옛날 얘기고 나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겠다. 그러면 제가 언제 그 설교 말씀 중에 했는데 지난 금요일인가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 뜻 벗어나서 살고 싶은 사람은 옛날 그 코미디언 김병조 씨가 얘기하시듯이 뭐라고 그래요? 지구를 떠나거라 이 말이에요. 지구를 떠나야 돼요. 여러분, 감사가 회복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가 일어나야 돼요. 그러나 불평과 원망 속에는 사탄 마귀 역사가 있는 거예요. 사탄 마귀 역사. 감사할 적에 내 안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감사할 적에 가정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감사할 적에 치유가 일어나고, 감사할 적에 회복이 일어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두 손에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5개밖에 없었어요. 그 앞에는 5,000명의 무리가, 또 그 이상의 무리가 앉아있다 이 말이에요. 자, 이 상황에 여러분 같으면 감사가 나오겠어요? 아니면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눈을 감았는데 불안해 큰일 난 거예요. 이게 내가 이거 큰일 났네. 왜 이렇게 많이 모였어 오늘? 한 서너 사람 모였으면 그냥 이렇게 우리 콩 한 쪽이라도 나눠 먹자고 해서 나눠 먹으면 되는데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5개 이것밖에 없는데 5,000명이나 모였네. 큰일 났네. 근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환경에 초점 맞추거나 환경에 기준을 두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의 기준을 맞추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거기에 기준을 맞추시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그 순간에 뭐 하시는 거예요? 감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환경을 바라보면 감사가 나올 수가 없어요. 위기나 어떤 문제를 바라보면 감사가 있을 수가 없어요. 거기는 불안함이 있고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볼 때 감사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는 어떤 사람이 감사하느냐? 믿는 사람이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주님의 그 사역 가운데 나타났는데 어떻게 해요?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고 12바구니에 차게 거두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이 풍성함으로 역사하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우린 이걸 자꾸 반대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풍성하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풍성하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없을 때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풍성할 때도 감사가 불가능합니다.
이 사실을 알아요. 그리고 풍성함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풍성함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면 풍성함 가운데서도 원망하고 불평하게 돼요. 그러면 풍성함도 한순간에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궁핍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고 그 미래가 열어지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기적 가운데 또 놀라운 기적이 있죠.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기적이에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기적. 자, 여기서도 사람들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는 거에만 초점을 맞춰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뭐부터 하셨어요? 감사부터 하셨어요. 감사. 감사. 여러분, 감사할 적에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감사할 적에 생명의 역사가 부어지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할 적에 그 역사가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감사하셨나를 봅시다. 요한복음 11장 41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예수님 뭐 하셨어요? 무덤 앞에 가셨어요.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지났어요. 나흘이 지났어요. 나사로의 형제들한테 물어보니까 예수님 이제 끝났어요. 예수님 이제 끝났어요. 벌써 썩어가지고 냄새가 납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자, 사람들이야 통곡하고 울고 이제는 다 끝났어요. 절망의 상황이에요. 자, 근데 예수님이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뭐라고 그러시냐? 하늘을 우러러보시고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뭐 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자, 지금 이 감사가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감사예요? 살린 후에 감사예요? 여러분의 감사가 이런 감사가 돼요. 어떤 풍성함의 역사가 일어난 뒤에 감사가 아니라, 물론 그 감사도 있어야 되지만 그 역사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위해서는 그 이전의 감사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 늘 감사가 우선돼야 돼요. 따라합시다. 내 삶 속에 감사가 우선되게 하리라. 바벨론 포로 시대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가장 잘 드러낸 사람이 다니엘이죠. 다니엘. 이 다니엘이 고난과 시련 가운데 어떻게 했느냐? 뭐부터 했어요? 감사부터 했어요. 감사. 제가 지난 시간에 보여드린 그런 말씀 또 PPT를 이번 주에 몇 개를 지금 반복해서 보여드려요. 왜 그러냐면 말씀을 한 번 듣고 잊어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셔야 돼요. 말씀이 귀에서 말씀이 울려야 돼요. 쟁쟁쟁쟁 울려야 돼요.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이 말씀이 귀에 들려야 돼요. 내 안에 내 심령 가운데 감사가 막 솟구쳐 나와야 돼요. 아, 내가 지금 불평하고 싶어요. 또는 불평의 말이 나와요. 나오는데 내 심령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감사, 감사, 감사 이 말씀을 내 안에 주셔야 그 불평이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방금 전에도 찬양을 불렀잖아요. 하늘 양식 내게 달라고 찬양을 불렀잖아요. 여러분, 하늘 양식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이 말씀이 내 안에 채워져 있어요. 내 안에 채워져 있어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세상의 만물을 뭘로 창조하셨어요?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감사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말씀을 창조하신 창조주 아니십니까? 우리 예수님이. 근데 그 예수님도 뭐 하셨다는 거예요? 감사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날 우리도 당연히 감사할 적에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는 걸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가 내 안에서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감사가. 환경을 바라고 상황을 바라는 불평, 원망, 절망이 나오죠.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다시 감사하리라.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감사하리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하리라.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감사하리라. 아, 다니엘이 감사할 상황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내가 예전처럼 믿음 생활하면 사자굴에 던져질 상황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는 거예요. 자, 말씀 읽어봐요. 다니엘 6장 10절 읽어봐요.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뭐 했더라? 감사했더라. 감사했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생명의 위기, 또 어떤 큰 고난과 시련을 앞에 두고 다니엘이 한 거는 늘 하던 대로 뭐 했다? 감사했다. 감사했다. 여러분의 삶에 감사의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듣고도 또 돌아가자마자 불평이 나고 원망이 들어온다면 할 수 없어요. 다음 주에 또 감사 세 번째 시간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감사로 무장할 때 사탄 마귀가 여러분들을 집어삼킬 수 없는 겁니다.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로 무장된 사람이에요. 감사로. 감사로 무장되니까 다니엘을 고소하는 무리들이 수도 없이 많았지만은 다니엘을 끌어내릴 수가 없었어요. 사람에게서 영향받지 않고 환경에게서 영향받지 않고 문제와 시련에서 영향받지 않는 영적으로 강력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적인 거장이 되려면 다른 것 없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영적인 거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가 회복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들린 그 여종 하나를 만나게 되죠. 그때 그 귀신 들린 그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냅니다. 쫓아내요. 쫓아냈더니 그 여종의 주인들이 사도 바울과 실라를 고발해가지고 감옥에 갇히게 돼요. 얼마나 억울한 상황이에요. 매도 맞고 감옥에 갇혀서 참 고통스러운 그런 상황에 지금 들어가게 된 겁니다. 자, 다음 PPT 보여주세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실라와 갇히게 됐어요. 이렇게 갇히게 됐을 때 사도 바울이 여기서 한 일이 있어요. 여기서 뭐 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어요. 자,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다른 말로 말하면 그 안에서도 뭐 했다는 거예요? 감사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진짜 찬양은 감사할 때 나옵니까? 아니면 억지로 할 때 나옵니까? 진짜 찬양은 감사해서 나오는 거예요. 감사해서. 진짜 찬양은. 감옥에 들어갔는데 찬송이 나와요? 노래가 나와요? 나올 수가 없죠. 그런데 어떻게 기도하고 찬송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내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감사가 내 안에 역사하니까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기적이 감옥에 임한 거예요. 그래서 큰 지진이 막 일어납니다. 옥토가 움직여요. 그리고 감옥문이 다 열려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의 역사가 얼마나 놀랍냐면 감사하면 묶인 것이 풀어지는 거예요. 감사하면 갇힌 자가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감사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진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기 세찬이가 중학교 1학년인데 우리 세찬이가 지금 이 말씀을 듣고 딱 깨닫고, 아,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정말 감사하다. 이 감사의 능력을 깨닫고 얘가 자라나면은 얘는 어디다 내놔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자녀가 돼요. 다윗 형제들이 부모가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도 세워주시는 거예요. 요셉도 마찬가지고요. 느헤미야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신다 이 말이에요. 다니엘과 같은 사람 아무도 손도 못 대요. 왜? 감사로 무장된 사람이에요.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사탄 마귀가 제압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물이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찬송가 445장 보면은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라고 하는 찬양이 있어요. 자, 우리 이 찬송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 박수하면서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 자, 보세요. 여기까지. 태산이에요. 태산. 내 앞에 태산이 있어요. 큰 산이 가로막고 있어요. 험곡이 있어요. 험난한 골짜기가 내 눈앞에 있어요. 사망의 골짜기가, 음침한 골짜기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 근데 이 산을 어떻게 넘어가요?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이 가정의 문제를 어떻게 해야 돼? 내 자녀들의 문제를 어떻게 해야 돼? 내 직장과 내 미래와 캄캄한 거야.
그런데 지금 이 찬양을 보세요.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 따라 걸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어떤 믿음이 있느냐? 주께서 항상 나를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 약속을 믿는 거예요. 이 믿음을 통해서 뭐가 나오느냐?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할렐루야. 찬양하리를 다른 말로 바꾸면 감사하리요. 영원히 감사하리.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믿으면서 역사를 믿으면서 나는 영원토록 감사의 찬송을 드리리라. 감사하는 사람은 태산을 넘어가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은 험난한 골짜기도 통과하는 사람이에요. 고난과 시련의 터널을 뚫고 지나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감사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상황 속에 감사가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내가 집에 들어갔을 때 감사가 있어요? 집에 들어가면서 감사가 있어요? 우리 집에 대한 감사가 있어요? 자녀들을 바라볼 때 감사가 있어요? 뭘 아멘이에요. 또 아닌 것 같은데. 지금까지 그렇게 했냐고. 앞으로 할 거 말고. 자녀들 보면 한숨 나오지 않아요? 또 잔소리 또 하고 싶고 또 야단치고 싶고 소리라도 한번 질러야 속이 좀 편해질 것 같고 아주 그냥 지긋지긋하게. 근데 여러분도 과거에 그랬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어요. 집에 들어가서 감사, 자녀들을 볼 적에도 감사, 남편을 볼 적에도 감사, 아내를 볼 적에도 감사, 자기 자신을 보고도 감사. 감사할 수 있어야 돼. 감사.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을 보고 감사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아침에 여러분들이 거울을 보고 화장을 하든지 또 거울을 보고 뭐 화장품을 바르든지 뭐 거울을 보고 뭐 머리를 빗든지 할 적에 여러분 거울을 보고 감사하세요. 아, 참 어쩜 이렇게 멋있게 생겼냐. 참 너무 감사하다. 자, 한번 옆 사람에게 제 얼굴 좀 한번 봐주세요. 얼마나 멋있게 생겼습니까? 한번 해보세요. 제 얼굴 좀 한번 봐주세요. 얼마나 멋있게 생겼습니까? 할렐루야. 왜 이 감사인 줄 아세요? 하나님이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값주고 나를 건져내셨어요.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어요. 너는 내 딸이다. 내 아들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우리 정체성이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 얼마나 감사해. 얼마나 멋있어. 그러니까 여러분, 나를 봐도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은 나의 영적 정체성을 깨닫지 못하니까 감사가 안 나오는 거예요. 너는 왜 이렇게 생겼냐?
너는 왜 이렇게 가진 것도 없냐? 너는 왜 이렇게 알아주는 사람도 없냐? 여러분, 나 자신에게 여러분 나 자신을 바라보고도 감사하셔야 돼요. 그 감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예요. 하나님, 오늘 나를 구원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자녀 삼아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믿음으로 살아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감사가 있어야 돼요. 교회에 와서도 감사가 있어야 돼요. 교회에 와서도 아, 우리 교회 보니까 정말 감사하다. 성도들을 바라봐도 아, 집사님을 만나니까 정말 감사하다. 감사하다. 자, 옆 사람 쳐다보면서 집사님, 권사님이 서로 인사하면서 당신을 만나게 된 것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시작. 그냥 막 감사, 감사가 넘쳐. 감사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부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감사를 통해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두 번째 지난 시간에서 말씀을 전하면서도 제 마음에 항상 부담감은 있어요. 어떤 부담감이냐? 저는 과거에 설교 말씀 전할 때 이런 부담감도 있었어요. 아, 어떤 새로운 말씀, 성도들이 못 들어본 말씀, 예화도 그냥 따끈따끈한 어디서 진짜 어디 외국에 가가지고 외국 책을 번역해서 나오는 어디 아무도 진짜 누구도 국내에서 어떤 목사님도 안 써본 어떤 그런 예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이 성경 안에 있어요. 예수님이 감사했으니까 감사하라 이 말이에요. 다니엘이 감사했으니까 감사하라 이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감사했으니까 감사하라 이 말이에요. 감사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게 왜 안 하냐 이 말이에요. 왜 안 하냐 이 말이에요. 감사하면 역사하신다는데 학교 생활에 왜 감사 안 하고, 직장에서 감사 안 하고, 가정에서 감사 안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나 힘들어요, 어려워요. 감사하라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늘 아는 게 뭐예요? 예수님의 상황. 하나님, 저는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밖에 없어요. 하나님, 지금 누가 저렇게 됐어요. 하나님, 나 이제 죽게 됐어요. 하나님, 나 이제 사자굴 들어가게 됐어요. 다 항상. 그럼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감사해라. 너희 어째서 그렇게 감사가 없느냐? 감사가 없느냐? 성경을 통해서 감사로 역사하신다는데 왜 감사 안 하냐 이 말이에요. 감사로 역사하신다는데 감사의 회복이 일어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불평이 나오려고 그러면 불평을 다 끊어버려야 돼요. 누군가가 불평하면 그거 끊어버려야 돼요. 내 입에서 나오는 불평을 잘라버려야 돼요. 절대로 여러분 안에 부정적인 말, 불평, 원망이 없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